어딨어? 엄마 어딨어? 엄마? 엄마? 엄마 어딨어? 아이고 잘한다. 엄마 어딨어? 엄마? 어구 잘하네. 이렇게 잘해요? 영차 영차. 어구 잘한다. 힘 빠졌어요. 힘 빠졌어요. 다시. 이론. 엄마 어딨어? 까꿍. 로니 까꿍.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. 이론. 영차 영차.
영차, 영차,
고개를 들어.
영차.
할 수 있다. 옳지 옳지 할 수 있다. 잘한다. 아 잘한다.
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 잘한네. 옳지 옳지. 엄마 어딨어?
엄청 엄청, 엄청 엄청 잘하네.
엄마 어딨어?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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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 로니 엄마.
오, 잘한다.
아이고 잘하네. 우리 아들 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 잘하네.
너무 잘하네. 영차. 이 분만 해볼까요? 이 분. 아이고 잘하네.
음, 별로 힘들어 안 하는데.
영차 영차. 옳지 옳지. 고개를 들어. 들 수 있다. 들 수 있다. 영차 영차. 할 수 있다. 엄마 엄마. 로니 엄마.
엄마, 엄마.
엄마 어딨어? 엄마 어딨어?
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 잘하네. 엄마 어딨어? 이론. 아이고 잘하네. 힘이 빠졌어요. 이론.